원심이 공소장 변경 없이 직권으로 다른 범죄 사실을 인정한 것이 적법한지 여부가 문제된 사건입니다. 사실관계와 결론 위주로 간단히 정리를 해두시죠. 원심이 공소장 변경 없이 토지의 고가 매도로 실거래 금액으로 신고한 오억 사천만 원과의 차액인 일억 오천만 원을 수수했다는 공소사실을 본등기를 경유할 수 없는 토지를 처분하여 현금화하는 재산상 이익을 취득하였다라고 인정한 것이 적법한지 문제가 된 것인데 적법하지 않다고 본 것입니다. 법원이 공소장 변경 없이 직권으로 공소장에 기재된 공소사실과 다른 범죄 사실을 인정하기 위해서는 공소사실의 동일성이 인정되는 범위 내여야 할 뿐더러 피고인의 방어권 행사에 실질적인 불이익을 초래할 염려가 없어야 한다. 그런데 이 사건은 군인인 피고인이 군 관련 납품업자에게 토지를 고가에 매도하여 실거래 금액으로 신고한 오억 사천만 원과의 차액인 일억 오천만 원을 뇌물로 수수했다 라고 공소가 제기되었는데, 이에 대해 원심이 공소장 변경 없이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필요로 하여 본등기를 경유할 수 없는 토지를 처분하여 현금화하는 재산상 이익을 취득하여 뇌물로 수수했다 라는 범죄 사실을 유죄로 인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위 범죄 사실은 공소사실에 포함된 내용도 아니고, 그렇다면 피고인의 방어권 행사에 실질적인 불이익을 초래한다. 원심이 공소장 변경 없이, 변경 없이 직권으로 다른 범죄 사실을 인정한 조치는 위법하다라고 판단을 한 것입니다. 자, 이 정도로 정리를 해두시죠. 고생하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